오늘은 황매산 철쭉 보러 갑니다.
자, 무사히 또 그 안에까지 들어가야 합니다. 저쪽 축제 기간이라.
네, 세종을 떠납니다. 오늘도. 바이. 네, 저 산 위에 황매산이 보입니다. 철쭉 피었죠? 빨갛네요. 근데요, 지금부터 차가 막혀 있습니다.
못 올라가고 있어요. 서 있어요. 가는 것도 아니고 서 있어요.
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또 멈춰섰습니다. 저 철쭉이 보입니다. 네, 드디어 왔습니다. 네, 이제 도착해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는 P36번 자리입니다. 오늘 여기다 둥지를 틀고 있습니다. 황매산 캠핑장 왔습니다. 조망 좋네요. 저 꽃 사이로 우리 빨간 지붕 우리 집이 보입니다. 황매산에 꽃이 피었습니다. 네. 멋있네요. 네네네네. 이웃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어요.
네, 지금 마무리됐어요, 이제.
<laughs> 아이스 커피 한 잔 타드릴게요. 아하하. 기대하세요.
아니, 산은 추운데요. 일을 하고 나니까 더워요.
예, 예, 예.
그래서 시원한 거 좀 먹고 싶어요.
네, 특별히 준비해왔어요, 제가.
특별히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네네. 아이스 커피로.
공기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해드릴게요. 그렇습니다.
아, 향 좋네. 뭐 캠핑카 안에 완전히.
예, 예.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한 잔 드릴게요. 와, 향 좋. 네. <laughs> 한 잔 하실까요?
네.
자, 드세요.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먹겠습니다.
네. 우와. 어떠세요?
말 안 해줄래요?
<laughs>
아니, 마시기 전에 향이 차 안에 쭉 커피 마시니까 너무 카페 온 것 같아, 무슨. 너무 좋아.
네, 황매산 카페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하다 와서 그런지 시원하니 좋네.
수고하셨어요. 이렇게 딱 자리 만들어 놓으시느라고. 네, 2층으로 변신했습니다. 아우, 안녕하세요. 어우, 성공하셨어, 성공하셨어.
바람이
와.
많이 불어.
아유, 하늘도 멋있네요.
네, 하늘이 구름도 있고 멋있어요. 하늘 잘 보이죠?
네. 아유, 오늘 2층 집에서 주무실라고?
아유, 추워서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쌀쌀하네요. 좋아요. <laughs> 떨어져.
우와,
꽃이 난지 내가 꽃인지.
진짜요? 그건 맞아요?
<laughs>
응.
오, 이쁘다.
타, 타, 타. 우와.
저녁 나절에 바라보는 황매산 풍경입니다. 우와, 그저 감탄사입니다. 우와, 우와, 우와. 여기도 철쭉, 저기도 철쭉, 저기도
어디요? 어디에 들어서? 우와.
철쭉 천국입니다.
<laughs> 거기도 철쭉이냐? 노란 철쭉이에요? 아침 황매산 일출입니다.
우와.
네, 그러니까요.
아주 멋있네요. 그 데크들이 자리가 남아있네요.
안녕하세요. 황매산 카페 오픈하겠습니다.
네. 피피 토피 피피 토피.
커피, 피. 아이고, 낮에 2박 3일이라 여유가 있네요. 예. 아, 추워서 밤에는 구울 수도 없어요. <laughs> 아하. 황매산에서 여유가 있네요. 꽃밭 아래서. 우와.
노랫노래 지고 있습니다.
얼마만인고. 우린 초보라 야영장에서밖에 못해요.
맞아요.
오, 맛있겠다.
예.
오늘 라떼에다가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무슨 카페예요, 여기?
철쭉
철쭉 카페. 예. 네, 철쭉 카페.
히핑, 이,
히핑, 토핑, 히핑, 토핑.
토핑. 무슨 편집하시나 봐요.
찍으려고 하면 끝났네.
아, 이제 다 옮겨 놓으시고 나한테 <laughs> 편집하라고 지금 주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영상을 빨리 올리고자 지금 시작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보여줄 게 너무 많아갖고.
아, 그래요? 아, view가 좋아서 그냥 차 안에 있어도 철쭉 그냥 보네요. 밖에 안 나가고도 뭐 눈앞에 바로 철쭉이 있어요. 저 산 너머 능선이 다 보이네.
어우, 잡으러네요.
네.
얌전히 있어야겠네.
<laughs> 2층에 가 있으세요.
2층에 가 있을까요?
네.
네, 황매산 야영장에서 우리 맹호 전기 충전하겠습니다.
누르고 디젤통, 오수수, 요수수, 요수수. 이건 한전 코드. 아, 한전 코드가 장난이 아니나. 이거 잘 껴질려나 모르겠네. 좁은 데에서 손으로 하니까 이게 제가 이렇게
안 빠져요?
이게 이제 나사로 했으니까 이게 안 빠지잖아요. 전원은 꽂아놓고 이제 마지막 해놓고 이걸 꽂겠습니다. 네, 지금 충전하니까 깜빡깜빡하죠. 깜빡깜빡하죠. 충전은. 네, 9시 12분.
충전한다는 뜻이구나. 네네네.
그죠?
네네네.
704. 그러면 이제 810까지 하면 몇 분 걸리나 봅시다.
네네네네.
네, 지금 깜빡깜빡하죠?
한 100A 정도 해야 되네.
그렇죠.
우리는 주유구 안에다가 한 거네.
예, 그래서 그러면 뚜껑 열으면 경유, 요소수, 한전 충전.
네, 네.
그래서 이건 두 개는 원래 차에 현대에서 나올 때부터 있던 거고, 요거만 캠핑카에서 해서 따로 만들어준 거예요. 한전 충전은. 그래서 연료 뚜껑에 있어요.
예, 이제 충전하면서 한 30분 되면 얼마 정도 하는지 한번 중간 체크해 보겠습니다.
30분 전에 704였는데 딱 42분 됐네요. 732A. 지금 충전 속도를 한다면 100%까지 하려면 1시간 16분 정도 걸린다고 지금 적산계에서는 표시되어 있어요. 네, 딱 10시 12분 됐기 때문에 딱 1시간 됐는데요. 지금 그러니까 아까 1시간 전에는 704였는데 지금 현재는 761A. 뭐 57 정도 됐네요. 57. 1시간에 57A 충전되는 걸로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때 왔다 갑니다. 잘 쉬었다 갑니다. 바이바이.